겁나. <laughs> 어허.
야, 이놈들아. 야.
히사시부리.
야, 이놈들아. 어? 야, 한시 누구야?
<laughs> 아, 미안해.
야, 한시 누구야?
아니, 왜 전화가 안 울렸지?
저, 너, 씨. 찍고 있는 거야, 지금?
어.
어, 야, 얘 카메라맨이야?
<laughs> 나 카메라맨이야.
야, 야, 뭐야. <laughs> 야, 이렇게 데뷔하기 싫어. 야, 이렇게 데뷔하기 싫어.
<laughs> 아, 데뷔할 생각은 있었던 거야?
아, 그럼, 그럼. 야, 정말, 아, 시원하다. 이게 보냉백이야?
어. 이제 성파리만 데리러 가면 돼. 나 오늘 카메라맨이야.
어, 캠코더 갖다 줄 걸 그러면.
어, 갖고 오지.
말 안 했잖아.
아, 왜 척하면 척이지.
안 돼?
너 또 이제 카메라 켰다고 평소보다 덜하다.
조용히 안 해?
저 하늘.
근데 그 반대로.
하나, 둘, 셋. 다시. 하나, 둘, 셋.
아, 여기 흘러니까 시원해.
어, 물 깔아서 힘들어.
음악도 음악. 이게 다 나오겠다. 우리나라 최초의 인공 연못입니다.
아.
이랬는데 아니야.
스케.
아, 이게 다 다르네.
와, 수련가?
얘들아, 몇 살인데 아직도 싸우니?
엄마?
조용 조용. <laughs> 정말.
안 녹아서 일단 그거라도 마셔. 어디가 입구야? 아, 여기 진짜.
아, 우와, 귀엽다.
근데 거기 되게 예쁘다.
너 프랑스어 반이었잖아.
응.
한마디 해봐.
À bientôt.
뭐라고?
À bientôt. À bientôt.
그게 뭐야?
몰라. 뭐 약간 좋은 뜻이었는데? 인사말 같은 그런 거였어.
Bien 아니야? Bien?
Je suis très bien. Ça va?
I'm fine 이거잖아.
Comment ça va? Ça va très bien. Merci beaucoup.
이거 딱 여기까지만 알아 다들.
Qu'est-ce qu'il y a dans ton sac?
뭐라고?
Qu'est-ce qu'il y a dans ton sac?
그건 뭐야?
가방 속에 뭐가 들어있니?
이름 이름 새겨줄게.
<laughs> 네. 몰라.
Qu'est-ce qu'il est?
몰라. 마담님이 그렇게 했어. Qu'est-ce qu'il y a dans ton tea?
아, 이런 데 들어가면 안 돼. 큰일 나.
야, 그런 거 다 기 약한 애들이 하는 소리야.
난 무서워서 안 들어가. 나도.
진짜?
이거 뭐야?
와!
뭐 하는 찍자.
야, 빨리빨리 찍어라.